식사하셨습니까? 반찬입니다. 오늘은 레드넥 augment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즌이 지남에 따라 추가되거나 변경되는 사항이 분명 존재를 할 테니 추후 많은 변동이 발생하면 고정 댓글이나 새로이 영상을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히어로 시즈에는 Angelic key라고 하는 갑옷에 사용하여 스킬을 강화할 수 있는 아이템이 존재를 합니다. 각 직업들은 세 가지에서 다섯 가지 정도 스킬을 강화할 수 있으며 이 항목은 이에스씨 상단 책 모양 우측 augment에서 확인 가능하며 Angelic key 사용 방법은 우측 상단에 클립으로 띄워놓도록 하겠습니다. Augment 확인은 스킬별로 일 렙, 삼 렙, 오 렙, 칠 렙 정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Oil Spill입니다. Augment 강화를 진행하면 던져지는 기름의 경로상에도 기름이 생성되며 화상 데미지가 증가됩니다. 레벨당 변화점은 없기에 붙인 것과 붙이지 않은 것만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augment 강화를 하지 않은 Oil Spill입니다. 다음은 augment 강화를 한 Oil Spill입니다. 다음 Tree Trunk Triumph. Augment 강화를 진행하면 데미지를 증가시키고 추가로 나무를 한 그루 더 쓰러뜨립니다. 레벨별 데미지만 변경이 되기 때문에 강화한 것과 강화하지 않은 것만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강화 전 스킬입니다. 다음으로 강화 후 스킬입니다. 마지막으로 Tire Fire. Augment 강화를 진행하면 데미지를 증가시키며 레벨업당 타이어의 크기를 증가합니다. 레벨업 변화점이 존재하기에 일 레벨부터 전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augment를 강화하기 전 타이어입니다. 다음 일 레벨이고요. 다음은 삼 레벨, 다음은 오 레벨, 마지막으로 칠 레벨입니다. 일 레벨과 칠 레벨 사이즈 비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레벨입니다. 다음은 칠 레벨입니다. 레드넥 Tire Fire는 부가 설명 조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굴릴 때 타이어 밑으로 기름이 생성이 되지요. 이걸 이용해서 Moonshine Molotov와 Oil Spill을 이용하여 불붙은 타이어를 굴릴 수 있습니다. 요거 한번 확인해 볼게요. 먼저 Oil Spill을 던져주고요. Moonshine Molotov를 이용해서 불을 붙여줍니다. 이 상태에서 타이어를 굴리면 유출되는 기름에서도 불이 붙습니다. 이 점 확인하시어 차후에 재미난 방향도 있으니 게임 즐겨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레드넥 augment 관련 설명 영상이었고요. 시즌 일을 기반으로 만들어진 자료입니다. 시즌이 진행될수록 분명 바뀌는 점이나 업데이트 되는 점이 존재할 것이기에 부가 설명이 필요하면 고정 댓글로 안내드리고 바뀌는 점이 크다면 새로이 영상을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트위치 서버 종료 전까지는 평일 오후 아홉 시에서 열두 시 방송하오니 편히 오셔서 질문하시고 답답하시지 않게 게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반찬이었습니다.